안녕하세요, 뿅감입니다. 여러분, 리니지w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제 칠월 육일날 업데이트된 리니지W와 베르세르크 콜라보에 관련해서 네, 가츠 스킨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보이시는 요 이벤트 던전 차원의 틈새를 돌다 보면 여기 틈새의 봉인석이라는 아이템을 드랍을 해요. 네, 요것을 이 봉인석을 천 개를 모으면 베르세르크의 가츠 스킨을 교환할 수 있는데요. 보면 요 상점에 교환소 차원의 틈새 보면 첫 번째 가츠 스킨이 있죠. 이걸 한번 구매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매했고요. 스킨카드 가츠 다 획득을 했고요. 이렇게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저는 베르세르크 애니메이션을 잘 몰라요. 본 적도 없고 하도 유명하다고 하고 어, 유튜브에서 이제 유명하다고 해서 좀 짤 같은 거 영상을 조금 보긴 했는데, 예, 되게 멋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조금 기대를 해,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럼 일단은 가츠 스킨을 적용을 했고요. 한번 볼게요. 어, 뭐라고 이렇게 말을 하네요. 일본어인가 이게? 어, 그래서 보면은 일단 스킨 같은 경우에 어, 착용 무기는 뭐 요정이나 법사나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격수니까 다크엘프니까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어, 딱히 뭐 스킨을 했다고 해서 대검을 들었다고 해서 공격 속도가 느리거나 그러진 않고요. 되게 멋있네요. <laughs> 음, 리니지w 같지 않고 어, 뭔가 되게 멋있어요. 대검을 들고도 이렇게 빨빨 흐르, 휘두르고 시원시원하네요. 공격하는 게. 역시 대작 게임이라 그런지 스킨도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격수의 베르세르크 가츠 변신한 모습이고요. 한번 보면 뒤에 봤을 때 이렇게 칼을 어깨에 두르고 있고, 왼쪽, 오른쪽, 정면. 아, 이걸 조금 더 확대해서 보고 싶은데 좀 아쉽네요. 자, 격수는 이렇게 됐고, 요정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정도 베르세르크 스킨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어떻게 공격할까요? 요정은 멀리서 활을 쏘는 건데 장풍을 쏘려나? 한번 같이 보시죠. 음, 자, 일단은 들어왔고, 먼저 스킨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습은 똑같고요. 공격 모션이 어떻게 나올지 좀 보면은, 뭐지? 너무 가까이 있는데? 어, 트리플 날릴 때 기가 막히네요. 대검을 여러 번 날리네. 아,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보면은 빨간색 장풍을 날리네요. 오, 느낌이 있는데 좀 멀리 있는 몹을 공격해 볼게요. 약간 이 걸, 검붉은 장풍, 이게 멋있네요. 음, 어떻게 보면 공격 모션은 격수보다 원거리인 요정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요 가츠 스킨 어떻게 만족하고 계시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가츠 스킨 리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겜 득템하세요. 빠염.